Much easier without the citizens. Perhaps one day we will be able to replace them.
네 번째, 시민. 아, 시민들만 없었어도 각하의 일이 수십 배는 더 편했을 텐데 어쩌면 싹 갈아치울 날이 올지도 모르죠. 어머, 얘 말하는 거 봐. 그날이 되기 전까지 모두를 만족하는 법을 배워야 된대. 이제는 시민들 지지도 관련인가 봐요. 각하의 열대낙원을 더럽히는 판잣집을 보고 의문을 느낀 적 있나요? 합숙소를 건설하래요. 오케이, 오케이. 건설해서 주거지를 클릭하고. 와, 여기 막 나중에 현대식 저택 막 이런 것도 있네요. 현대식 아파트 이런 것도 있고. 근데 어디가 앞이야? 합숙소. 그 다음에 하나 더 지으라는 건가? 아, 두 개 지어야 되는 거군요. 여기에서 합숙소. 여기다 놓자. 여기다 진짜. 이렇게 합숙소 두 개. 이 정도면 괜찮잖아요, 님들? 아직 빠드득거리거나 그 정도 아니지, 아직. 그치? 괜찮지, 아직? 오, 됐다. 어선 선착장에서 일하는 시민을 한 명 선택하래요. 여기서 시민.
Hola, how are you today?
가난함, 무학력. 그 다음에는 정보 화면을 열고 만족도 탭을 살펴보래요.
I am sorry, not today, please.
만족도. 이거 우리 아까 봤던 거다, 그치? 그 다음에는 주점을 건설해야 된대. 여기도 주점, 주점. 이게 되게 저거 한가 봐, 그치? 되게 관련이 있나 봐. 뭐 어디다 만들라고? 여기다 만들라고? <laughs> 아직 괜찮잖아요, 님들. 그죠? 아직 막 저거하게 막 그렇진 않잖아. 볼만하죠. <gasps> 와, 이거 봐요, 님들. 야, 97, 99% 뭐야, 헐. 봤지? 아까는 20% 떨어져서 다들 걱정했지만 지금 99%라고요?
이거 근데 왜 건설 안 해주지? 얘들아 빨리 건설해줘. 아까 12%까지 갔다고? 아닌데 11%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11%까지 갔다고? 진짜? 딱. 그 다음에 연감을 열어서 만족도 탭의 유흥 만족도를 살펴보래요. 연감, 만족도, 유흥. 아, 우와, 이거 되게 자세히 볼 수 있다. 그죠? 기아로 인한 사망 막 이런 것도 뜨네. 헐. 무주택자 막 이런 것도 있고, 실업자 뭐 이런 거 다 뜬다. 우와, 이거 되게 근데 생각보다 되게 자세히 뜨네요. 그지? 막 보건 문제로 인한 사망 막 이런 거. 오. 국민 전체의 유흥 만족도 평균값이 상당히 낮은 상태여서 유흥 반경 오버레이를 열어 서해섬 전체를 살펴보래. 유흥 반경. 넓은디요? 폭포섬의 주점을 건설하고 중앙섬의 주점을 건설하래요? 유흥 주점. 아, 이게 섬이 한 개가 아니야? 헐, 섬이 하나가 아니었어. 아니, 나는 튜토리얼이니까 하나하나씩 할 줄 알았거든요. 튜토리얼이라서. 근데 아니네? 헐키. 여기다 지으라고? 여기다 지으라고? 뜬금없이? 여기다 안 지어도 되죠. 여기다 지어도 되죠. 그냥 이 섬에 지으라는 거잖아, 그지? 여기다 지어야지. 우와, 롤러코스터 이런 것도 있어요, 님들. 영화관 이런 것도 있다. 오락실 이런 것도 있고. 많다. 나중에 공원 이런 것도 만들면은 만족도 이런 거나 그런 게 올라갈 수 있겠다, 그죠? 군사기지 이런 거는 나중에 뭔가 싸움이 날 것 같거나 뭔가 그러면은 필요할 것 같고. 해적 서글도 있네. 해적들을 보내 자원 혹은 국민을 노획하거나 강도 임무에 투입해서 랜드마크를 확보할 수 있대요.
밀수업자를 통한 수입 무역로가 잠금 해제된다네요. 어허. 만족도 올려서 뭐하냐고. 우와, <laughs> 님들 이거 봐요. 와, 이런 거 다 지을 수 있어? 막 스톤헨지 막 이런 거 다 있네. 이런데 막 숭례문 이런 거 있으면 그 주점 뭐지? 지어지고 있는 건가? 됐다.
Keeping everyone happy is impossible, of course, so you have to play the numbers.
오케이. 당연한 얘기지만 모두를 행복하게 만드는 건 불가능해요.
In brief, you are number one, I am number two, and everyone else is way down there somewhere.
말하자면 지능적으로 수를 두셔야 된다는 얘긴데, 간단히 말해서 각하는 1번이고 저는 2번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훨씬 뒷전이고요.
We now come to the troubling part of your job.
그 다음은 국내 정치에 관련해서 해야 된대요.
Not everyone knows you are doing such great work.
국민들은 언제나 자신들이 똑똑하다고 생각하는데 끊임없이 까탈스러운 선거에서 승리하려면 독창적인 방법으로 압력단체를 매수하는 등 정치적인 행보를 틈틈이 보여주셔야 한다는 말이래요.
How crazy is that?
이제 시민들 정보에서 정치적 관점 같은 걸 봐야 되나 봐요.
Ah, so stressed.
자본주의자 보통, 군국주의자 강한 견해. 이런 것도 나오는구나. 정치 탭을 살펴보면 자세히 나온대요. 여기에서 공산주의, 자본주의, 종교인, 군국주의자 뭐 이렇게 다 나오네요. 세력 요구를 수락 완료 혹은 거부하래요.
Presidente, there is a flaw in our military machine.
Presidente, 우리 군사 조직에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We do not have enough of the things that I want.
제가 원하는 물품들을 더 채워 넣어야 합니다. 국방비가 우선이 돼야 하는 건 당연한 일 아닙니까? 식량 문제나 교육 문제 따위는 사치에 불과하죠. 라고 감시탑을 하나 세워달라고 그러고, 어허, 그래 하나 지어. 궁금한데? 한번 지어보자. 감시탑. 저는 모두 안 해봐가지고 단점을 고치고,
The best defense is a good offense, President.
됐다. 됐다. 다음 이따금 두 세력이 동시에 요구해서 어느 한쪽을 선택하라고 강요당할 때가 있을 거래요. 나야 쟤야 막 이런 거야? 나 너무 싫어 이런 거. 내가 예뻐 쟤가 예뻐 이러는 거 있지 막. 내가 좋아 쟤가 좋아 이러는 거 너무 싫어.
근데 그런다는 거잖아, 그치?
A good leader listens to the people, Presidente.
아! 너무 싫어.
Show you care for your Tropican comrades and win their hearts and souls.
<laughs> 너무 싫어.
Though you do not get to keep them, okay?
대림 요구래요.
Speaking of souls, I'd imagine that El Presidente is looking forward to joining me in heaven rather than going to the other place.
훌륭한 지도자란 국민의 말을 경청해야 하는 지도자를 말합니다.
The Good Shepherd looks after the sheep, don't you agree?
일단은 왼쪽은 합숙소를 건설해달래요. 그러면 공산주의자 우호도가 올라갈 거래. 근데 오른쪽은 예배당을 건설해달래요. 제가 봤을 때는 합숙소를 건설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느 한 세력의 우호도가 너무 낮아질 경우에는 해당 세력이 최후 통첩을 보내거나 보류 중이던 요구를 최후 통첩으로 전환할 거래.
Your lack of respect for the military is unacceptable, Presidente.
군대를 무시하는 각하의 행태를 절대 용납할 수 없어요.
We're on the verge of a coup.
그러다 쿠데타 터져도 몰라요. 야, 아까 지어줬잖아. 다시 도전해야 돼? 그니까. 아니, 아까 전에 감시탑 지어줬잖아요. 거지 같네, 진짜.
Your lack of respect for the military is unacceptable, Presidente. We're on the verge of a coup.
그러면은 여기서 합숙소를 지어줘야 돼? 근데 지금 합숙소 하나 지을 거 있고 두 개 있잖아요. 그럼 이거 하면 같이 되는 건가?
It is a great day for our comrades. We even had cake to celebrate.
아, 같이 되네. 같이 된다. 이제 요거 하나 지으면 돼. 세 개 지을 필요가 없네요. 그냥 두 개만 하면 되네. 나는 혹시 그럴 줄 알았거든. 이 합숙소는 내가 지어달라는 거 아니고 제가 지어달라고 해서 지은 거잖아? 이럴 줄 알았는데 그러진 않네요. 됐다.
Presidente, your aid is appreciated.
어머머, 목소리 온화해진 거 봐.
With your help, we'll double our armed forces, redouble our efforts, and halve our expectations.
프레지덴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는 돈을 선택하거나 군국주의자 우호도를 올릴 수 있네요. 돈. 시민들의 정치적 관점을 기억하십니까? 영감을 열어서 정치 탭에 있는 지지율을 살펴보래요. 이거 열고 지지도 정치 71%예요. 협조적 반대.
Ugh, what a day.
그렇군요. 선거 연설을 발표하래. 헐.
The citizens are demanding elections, Presidente. It seems that they want a choice in how they are ruled.
시민들이 선거를 요구하고 있어요. 어떤 방식으로 지배당할지 선택하고 싶은 모양인데요.
So selfish.
이기적이기 짝이 없네요. 시민들의 바람을 들어주시겠습니까? 아니면 프레지덴테의 바람을 들어주도록 만드시겠습니까? 그래요? 개성 공약, 열강 비난, 세력 칭송, 문제 인정하기 뭐 이런 게 있네. 유흥만족도 이런 인정해줄까? 아니야. 도움이 되는 게 1도 없네요. 공산주의자. 뭐 다 도움이 안 된대. 다 도움이 안 된대요. 어쩌라는 거야. <laughs> 유흥만족도 연설하자. 몰라, 일단 해봐.
My friends, my people, welcome to a golden age of prosperity for every living Tropican.
발음 봐. 황금시대에 합류한 걸 환영합니다.
It was your trust that made it possible.
이 모든 건 여러분 신뢰가 있었기에 가능한 거죠.
Your trust of me, El Presidente. Of course, life is tough for those without jobs.
당연한 얘기지만 실업자의 인생은 고달픕니다.
I understand.
저도 다 이해하죠. 제 일자리는 제 전부니까요.
My job is everything to me.
하지만 여러분, 조만간 모두 다 합리적인 임금을 받으며 더 큰 사업주 밑에서 열심히 일할 수 있게 될 겁니다.
But soon, my people, everyone will have tolerable pay, bigger bosses, and harder work. And as we strive, our efforts are protected by our brave Tropican army.
용감무쌍한 트로피코 군대가 우리의 투쟁과 노력을 지켜주고 있지요.
Our fighting men and women give no quarter, and neither do our soldiers.
남녀를 가리지 않는 우리 전사들은 우리를 지켜줄 것입니다.
Of course, we have enemies too.
물론 우리도 적은 있습니다. 저기 저 연합군이란 작자들은 이름을 내세워 사람들을
These so-called allies mislead with their very name. Their propaganda is advanced, but we shall not be fooled.
저게 뭐야? 연합군이 아무리 진보된 선전을 동원해도
I have heard it said that Tropico is no fun.
트로피코가 따분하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조만간 이곳에서는 재미는 2배로 늘어나고 권태는 반으로 줄어들 것입니다.
Well, soon it will be twice as entertaining as it ever was. And half as boring, too. That's 4 times the amusement for everyone.
다시 말해 여러분이 느낄 재미는 4배가 된다는 얘기죠.
So vote El Presidente for the future that you deserve.
저한테 투표하십시오, 여러분.
All of you. Viva Tropico!
비바 트로피코! 실제 선거는 발표 후 1년 뒤에 열린대요. 그때까지 각하는 세력의 우호도를 높인다든지 아니면 세력 지도자를 매수해서 지지율을 높일 수 있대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선거에서 승리하래.
<laughs> 흑우가 되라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짱이다. 82%가 2% 반대, 15%는 중립이야? 영감. 여기에서 국민. 아, 만족도. 정치. 건국주의자. 유권자.
I need a drink.
헉, 3천이나 줘야 돼, 돈을?
Oh, busy these days.
어디 있지? 여기 있다. 매수해볼까요?
What did he mean by that?
매수했어, 매수했어. 안 눌려, 안 눌려. 그래서 매수를 해보았어요. 궁금해서. 그냥 이게 끝인가? 매수하면 그냥 돈 아이콘만 뜨는 건가? 이 친구 일을 열심히 하러 가네요. 그치? 헉, 5%가 되었어요. 그 다음에 또 볼까? 정치, 지지율. 반대하는 사람이 4명으로 늘어났어. 야, 나 반대했더니 돈 받았다 이러면서 소문난 건가? 야, 안 뽑는다 그랬더니 돈 줬어. 소문난 거 아니야, 이거?
I feel like I'm being watched.
아니, 이럴 수가. 군국주의자, 아하. 매수. 어머, 얘는 또 여기에 있네? <laughs> 아니지, 아니지. 아, 섬이 다 이렇게 했구나. 이거 3개 다 하는 거구나. 와, 여기는 관광도시 하면 예쁘겠다, 그죠? 여기는 뭔가 관광 때리면 예쁘겠네.
여긴 휴화산인가봐요. 조심해야겠는걸? 그다음에 영감에서 정치. 야, 왜 얘네 안 줄어들어? 아, 일시정지구나. 헐. 아니, 어쩐지 시간이 너무 안 가더라요. 일시정지였구나. <laughs> 아니, 나 시간이 너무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얘네 왜 멈춰있지? 이랬거든. 아, 일시정지였네. 그렇구나. 7% 늘어났어. 왜 때문인 거야? 영감. 아, 유흥 좀 늘려줄까? 오락. 헉, 서커스. 서커스. 유흥을 좀 늘려줘야겠어요. 그 다음에 유원지 부두. 바다와 이어지게 해야 된대요, 이거는. 아니, 근데 서커스 지었으면 됐겠지? 아, 근데 이게 좀 약간 몰입해서 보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시민들도 누르면 어떤 생각인지 다 나오고, 여기에서 예산 같은 것도 되게 디테일하게 조절할 수 있고, 그지? 통계나 막 이런 게 다 뜨니까 이게 좀 매력인 것 같아.
I'm sure the good citizens of Tropico intend to vote for you, Presidente.
분명 선량한 트로피코 시민들 모두 각하를 찍어줄 거예요.
I myself intend to vote for you many, many times.
저도 각하를 수없이 많이 여러 번 찍을 생각이거든요. 하지만 시민들이 과연 제대로 투표를 할 수 있을까요? 선거 다음날 사람들이 잠에서 깨어 당황해하며 후회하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아요. 시민들을 위해서라도 저희가 조금 손을 쓰는 게 좋지 않겠냐고? 그러게. 지금 근데 굳이 조작할 필요 없는 것 같아. 지금 80%잖아. 나중에 아까처럼 12% 이럴 때는 <laughs> 아까처럼 막 12% 이럴 때는 좀 그런데 80%라서 안 해도 될 것 같아. 아, 근데 저렇게 조작도 할 수 있구나. 이거 되게, 그러게요. 이거 되게 정말, 진짜 정말 독재를 할 수 있네. 오빠 어서오세요.
Election is a landslide, Presidente. The metaphorical kind, not the kind that accidentally reduces the size of the workforce.
이거 봐요, 님들. 산사태처럼 압도적인 승리였어요, 프레지덴테. 물론 비유적인 표현인데 노동력 손실을 유발하는 그런 사고를 말한 게 아니랍니다. 저는 당연히 이런 결과가 나오리라 생각했죠. 국민들도 이 충직한 페눌티모만큼이나 각하를 사랑하니까요. 각하만을 위한 전시 용맹 훈장이에요. 초콜릿으로 만들었으니 햇빛 있는 곳에선 조심하십시오. 라고. 60명의 충직한 트로피코인들은 당신을 뽑았고 8명이 경쟁자에게 투표를 했대요. 이렇게 되었다고. 야, 이건 뭐야? 부유한 시민만 투표 가능은 뭐야? 어허. 우와, 이거 봐. 공개 투표. 정부 건물의 직원들이 지지도에 상관없이 엘 프레지덴테를 투표하게 된대요. 지지도가 45% 이하인 직원들은 반란군으로 변절할 확률이 증가하긴 한데. 당연히 부르주아만 투표해야 된다고? 그런 게 어딨어. 하지만 여긴 독재자니까. 여기에는 무장병력들 이런 것도 다 설정할 수 있다, 그지? 직업군인. 종교의 자유. 막 이런 거 다 설정할 수 있나 봐요. 대박이다. 결혼. 동성 결혼을 허용합니다. 그치, 허용해줘야지. 이거 되게 자세하게 설정할 수 있네요. 그치, 좋다. 숙이 최고를 외치지 않는 이상 삼족을 멸한다고? <laughs> 아, 님들 그런 게 보고 싶은 거예요? 아, 나 또 그러면 얄짤 없거든. <laughs> 알겠어. 저 또 얄짤 없거든요.
Keeping all the factions sweet is the key to political success.
모든 세력의 비위를 맞춰주는 게 정치적 성공의 열쇠예요.
It is also impossible, which is why politics is such good fun.
달성할 수 없는 목표이긴 한데 그렇기 때문에 정치가 재밌는 거 아니겠어요? 라고 나와 있어요. 다음 튜토리얼 챕터 이어서 또 해보죠.